볶음밥인데 이것만 제거하면 애호박으로 고슬고슬한 볶음밥 만들 수 있어요. 오늘 직원식은 스팸 야채 볶음밥입니다. 일단 야채 볶음밥 재료는 냉장고에 남은 야채 종류 상관없이 다 가능해요. 다만 오래 익혀야 하는 단단한 야채와 금방 익는 물렁한 야채로 나눠서 손질해 줄게요. 먼저 단단한 야채는 감자 그리고 당근이에요. 빨리 익을 수 있도록 얇게 채 썰어주고요. 작은 크기로 다지듯 썰어줄게요. 이어서 물렁한 야채도 비슷한 크기로 썰어줄 건데 애호박은 수분이 많으니까 씨가 많이 있는 심지, 이걸 꼭 제거해야 질척하지 않고 고슬고슬한 볶음밥을 만들 수 있어요. 그리고 하나 빠진 게 있죠. 볶음밥 필살기 스팸. 다른 야채들은 몰라도 스팸은 꼭 넣어야 아이들이 좋아하는 맛있는 볶음밥을 만들 수 있어요. 이제 달궈진 팬에 올리브오일 15숟갈 두르고 대파 먼저 볶아주세요. 대파가 살짝 노릇하게 볶아졌을 때 단단한 야채, 감자랑 당근 넣어주고요. 이대로 감자가 익을 때까지 3분 정도 볶아줍니다. 이어서 양파랑 애호박 넣고 2분 더 볶아주고요. 마지막으로 스팸 넣어서 다시 2분 볶아줍니다. 이제 간만 맞춰주면 끝이에요. 베이스가 되는 간장은 벽면으로 부어서 살짝 태워주고요. 맛소금 3분의 1 숟갈, 후추 톡톡톡, 볶음깨 잔뜩 뿌려준 다음 남은 찬밥 넣고 잘 볶아줍니다. 여기서 중국집 사장님한테 배운 볶음밥 꿀팁 하나 소개하자면 주걱 말고 국자를 사용해보세요. 이렇게 꾹꾹 누르기도 편하고 많이 치대지 않아서 고슬고슬하게 밥을 볶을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예쁜 그릇에 담아서 계란 후라이랑 케첩까지 뿌려주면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스팸 야채 볶음밥 완성이에요.
밥이 진짜 고슬고슬하니 맛있네.